책 읽어주는 뉴피디 이번 영상의 주제는 부부입니다. 부부 인연부터 불륜의 인과 연에 대해 다룰까 합니다. 우선 부부에 대해 윤회에서는 대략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부부는 인생이라는 연극 무대의 결실이다. 그 무대에서는 지속적으로 상대 배우와 연극이 이루어졌다. 지난 배역의 배경은 어느 시대가 되었는지 모르나 역사적으로 그 배경을 넘나들며 때로는 친구로 만났다가 때로는 가족으로, 때로는 동료, 직장 선후배로 만나며 싸우는 역할도 하고 심한 갈등의 양상을 보이기도 하며 서로 빠말떼기 때리는 역할도 했다. 아, 여기서 빠말떼기란 싸, 싸대기 아니 자신의 손바닥을 쫙 펴서 사랑하는 사람의 볼에 갖다 대볼까요? 네, 상대방은 따뜻함이 느껴질 겁니다. 살짝 볼에 올려놓는 것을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로 날린다면 그것이 빠말떼기가 됩니다. 즉, 부부란 학교 생활에서 같은 동급생을 나타내며 다른 학교로 전학가지 않은 이상 졸업할 때까지 같은 반 또는 다른 반을 오가며 수차례 부딪히며 거기서 가장 인연이 많은 둘을 엮어놓은 것이 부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부분이 있죠. 영혼의 밀도나 질량이 낮은 사람과 계속 만나거나 영혼의 밀도나 질량이 높은 사람과 계속 만나게 되거나 유유상종이라고 하고 같은 부류끼리 만난다고 하죠. 언제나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돈 벌고 싶어서 무단히 노력하면 경제적으로 클래스가 높아지듯 행복 또한 혼자서 만들어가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우리에겐 언제나 자유의지라는 것이 있기 때문이죠. 인문학이나 영성학, 심리학, 종교학 등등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말도 안 되는 개똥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기댈 곳이 없어서 어떻게 이런 말도 안 되는 곳에 기대냐 하며 영상을 끄고 나가시는 분들은 네, 자유의지가 개입이 되어 있지 않은 습관을 들고 있습니다. 그럼 과거로, 과거로 흘러 들어갈 공산이 크겠네요. 기댈 곳을 왜 만들게 할까라는 생각을 먼저 해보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인간의 나약함은 힘들 때 나오는 거죠. 힘이 날 땐 허욕과 교만함으로 나옵니다. 인간이란 서로 기대어 사는 겁니다. 윤회에서는 부부의 관계에 대해 지난 과거의 배역들 속에서 피어나는 심리작용을 이기주의, 비웃음, 교만, 무관심, 잔인성 등이 내재되어 있어 이러한 심리작용이 갈등의 요소로 자리 잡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이런 무의식의 요소가 더욱 커져 부부로 만났겠지만 배역을 이어가기 너무 힘든 나머지 이혼을 하게 될 수도 있고, 그래도 책임감으로 병든 배우자를 끝까지 책임지며 보살펴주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단지 서로 미워했던 갈등을 풀게 하기 위해 하늘은 인연법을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럼 윤회에서 말하는 한 부인의 케이스 리딩을 살펴보겠습니다.
놀랍도록 아름답고 배우 못지않은 외모를 가진 여성이 있었다. 그녀는 이십삼 세에 결혼을 했고 케이씨한테 상담할 당시에 사십일 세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아름다운 외모를 자랑하고 있었다. 상류사회 사교계를 주름잡는 그녀의 숨겨진 엄청난 이야기는 시작된다. 잘 알려진 성공한 실업가와 결혼하고부터 십팔 년간의 결혼 생활 동안 어쩔 수 없이 스스로 참아내야 하는 고통에 시달리고 있었다. 그것은 바로 남편의 성적으로 불구였다는 사실이다. Oh my god. 아, 이 oh my god은 제가 한 말입니다. 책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물론 당시 케이씨도 어, 맙소사. 아, 부인 괜찮으세요? 라고 물어볼 법도 합니다. 성에 대한 집착이 없는 여성분들은 별로 비극이 아니었을 수도 있으나 너무나 여성적이고 관능미가 넘치고 애정을 갈구하는 여성분은 비극이 아닐 수 없었다. 그러나 그녀는 남편을 사랑하고 있었고 다른 방법을 취할 생각은 없었다. 그녀는 남편에게 상처를 줄 수가 없었던 것이다. 결혼 초기 몇 년간은 다른 남자들과 관계를 맺어본 적도 있었지만 남편을 배반하려는 뜻에서가 아닌 단지 육체적, 감정적 욕구 때문에서였다. 십팔 년 동안 어떻게 참았는지 모르겠지만 꾹꾹 참으며 외로운 밤을 홀로 보내던 와중 사건은 터지고 말았다. 사랑하던 옛 여인으로부터 연락이 온 것이다. 그 옛 여인과의 대략적 스토리는 이렇다. 사랑이라는 감정에 휩쓸려 결혼 당시 이 남자분과 만남을 가져왔지만 더 이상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 것 같고 주위로부터 비난이 무서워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사랑했지만 그만뒀다는 스토리이다. 그리고 서로의 부부는 각자 아이를 가지지 못하지만 서로에게 부부는 사랑하고 있었고 다툼이 있어도 부부이기 때문에 그것을 지켜야만 했다. 이 부분에 너무 갈등에 갈등을 겪고 있어 케이씨에게 상담 요청을 한 겁니다. 그렇다면 케이씨 리딩을 들어보겠습니다. 주인공과 남편은 전 전생에 십자군 시대인 프랑스 시대에 역시 부부로 살고 있었고 예수의 무덤을 이교도들에게서 빼앗아오기 위해 십자군 전쟁에 참여했고 아내의 정조를 지켜주기 위해 정조대를 채웠다고 한다. 예수가 가르친 사랑을 정작 자신의 부인에게는 행하지 않았던 것이다. 뉴욕에서 천구백삼십일 년에도 정조대를 부인에게 강제로 채워 법정 시비까지 일으킨 사건이 두 번씩이나 있었으니 그때까지도 존재했던 것이다. 주인공 부인 역시 강제로 정조대가 채워졌고 이 강제성에 의해 부인은 남편을 미워하기 시작했다.
자, 여기서 보복심의 카르마가 발동한다. 아내를 묶어두기 위하여 정조대를 채운 것에 대해서 남편은 성불구라는 과보를 받았다. 이보다 더한 적절한 형벌은 없었을 것이다. 부인이 원하지 않는 정조대를 채웠는데 왜 부인에게까지 형벌이 떨어졌느냐에 대한 의구심이 들 것이다. 이것은 의도, 동기, 마음의 상태, 영혼의 태도 등에 의한 과보이다. 당시 부인 또한 남편에 대해 증오심과 복수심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이다. 무의식의 증오심과 복수심은 적어도 수백 년 이어져 간다. 만약 전생이 기억이 난다면 어떻게 될까? 그녀는 전생에 학대한 남편에게 확실하게 복수를 할 기회를 얻었고 결혼 전 남자에게 얼마든지 복수할 기회를 의기양양하게 만들었을 것이다. 하지만 그녀는 그동안 영적으로 성장해 있었고 그녀는 이미 누구에게도 상처를 주지 못하는 사람이 되어 있었다. 영적 성장을 거듭한 결과물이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 절에서는 원수 갚는 일이 내게 있으니 내게 맡기라. 사람은 인과응보를 행해서는 안 됩니다. 상대방이 나를 때렸으니 내가 가서 때린다는 것은 또 다른 복수를 낳기 때문이죠. 나는 상대를 용서하고 상대는 하늘에 맡겨 심판을 받으면 된다고 성경에서 이루고 있습니다. 이것이 불교에서는 인연과보라고 합니다. 예수님과 부처님은 결국 대단히 한통속입니다. 깨달은 성자입니다. 예수님, 부처님 따봉! 저는 참고로 부처의 제자입니다. 하지만 절에는 잘 안 갑니다. 교회나 성당은 가끔 갑니다. 왜? 종교를 통합시키는 의무를 타고났으니까요. 통합 젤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종교 전쟁은 이제 그만. 세계 평화를 위해 매개체를 만들어준 유튜브 고마워요. 그리고 다른 케이스 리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공포라는 요소는 카르마가 이것과는 전혀 다른 다음의 예에서도 나타나고 있다. 개인적 괴로움이라는 점에서 본다면 이 이야기는 참으로 비극적이다. 그러나 정신의학의 입장에서 말한다면 이 예는 카르마와 환경과 유전의 상호관계를 연구하는 데 있어 아주 좋은 자료를 제공해준다. 이 여성의 천구백이십육 년에 다음과 같은 편지를 케이씨에게 보냈다.
저는 거의 정신이 돌아버려 자살을 하기 직전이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여자이며 마약 중독자입니다. 제 어머니는 아이 여섯을 낳을 때 난산의 고통을 그대로 저에게 주입시켜 임신의 고통을 전하였습니다. 결혼 전부터 임신이 두려워 남편과 저 멀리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이는 곳에 남편이 있으면 견딜 수 없이 괴롭습니다. 주구장창 교회에서 기도를 해봤고 심리학, 정신의학, 크리스천 사이언스, 유니티 교회 등 수없이 도전해봐도 소용없었습니다.
저는 정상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있을까요? 아이도 가지고 싶고 남편도 사랑하지만 성교가 무서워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자살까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도움을 청합니다.
케이시 리딩은 이 부인의 전 전생까지 소급하여 비참한 상태를 설명해준다. 먼저 이 여성은 전 전생에 궁전 생활을 했으며 허영심이 강하고 물질적 쾌락을 추구하던 여자였음이 밝혀졌다. 당시의 생활은 화려했으며 그때 행했던 과오가 시초가 되어 지금의 비극을 만들었다. 그리고 직전생의 그녀는 미국 초기의 개척자의 아내가 되어 여섯 아이를 낳았는데 그 여섯 아이 모두 불에 타 죽는 비극을 겪은 것이다. 그래서 이 여성은 남은 여생을 공포에 떨며 지냈고 자신의 아이를 지켜주지 못한 신을 미워했고 원망했다. 그에 대한 공포심으로 인해 현생에 이러한 과보로 연결이 되었다. 현생의 공포심을 떨었던 어머니와 딸인 주인공의 인연은 이렇게 공포심에 의해 연결이 되었고, 어머니의 공포심을 딸에게 그대로 전달해 준 것은 어머니의 잘못이 아닌 인연법에 의해 만들어진 무의식의 결과물이다. 어머니의 역할은 단지 딸에게 극대화된 공포심을 심어주기 위한 하늘의 뜻이었던 것이다. 출산의 고통은 어머니에게 주어진 위대한 신의 산물이자 경이롭고 아름다운 것이다. 이러한 비극을 경험하게 되면 어떤 이유에서든 인생의 결과를 받아들이던가 아니면 하늘에 대한 분노를 일으키게 되는데 주인공은 후자를 선택한 것이다. 그러므로 여기에 그녀가 아직 배워야 할 또 하나의 근본적 교훈이 들어가 있다. 즉 완전한 사랑은 공포를 소멸시킨다는 교훈이다. 그녀는 전생까지의 물질적이고 유물적인 인생관을 넘어서야 한다. 물질보다 더한 인간의 사랑을 배워 남편을 사랑하고 그녀의 어머니 그대로를 받아들일지는 모르겠으나 아직 그녀는 태어나지 않은 영혼을 사랑하고 그녀 자신 속에 있는 거룩한 창조의 원리에 대한 사랑과 존경을 배워야 했던 것이다. 불행하게도 대부분의 현대 심리학은 종교에서 말하는 사랑의 힘을 인정하지 않는 분위기이다. 대다수의 정신분석가들에게 사랑은 고작 성욕의 한 표현에 불과하다. 갓난 아기에 대한 왓슨의 훌륭한 실험이 있고부터 심리학은 사랑을 세 가지 정당한 인간 감정 중의 하나로 인정하게 되었다. 하지만 아직까지 사랑이라는 단어를 만물의 궁극적 목적에 부합되어 쓰기에 부족하다. 그 이유는 봉사의 의미를 상업적이고 품위 없고 진실성이 결여된 말로 전락할 것이기 때문이다.
어느 누구에게나 올 법한 전생의 스토리는 누군가에게는 사소하게 여겨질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큰 트라우마로 남을 수 있다. 왜 이 사람은 보통 사람보다 인생을 심각하게 생각할까? 라는 질문의 케이시는 과거 생에서 심각한 경험을 했기 때문이다 라고 설명한다. 그렇다면 이러한 질문도 나올 수 있다. 독신으로 살면 될 것을 왜 열등감을 가져야 하는가? 에 대한 질문의 답변을 인연법에 의해 만들어진 결과물이고 과보에 의해 상대방을 위해 노력하는 것이 좋다고 답변한다. 그리고 현재 독신으로 살아가는 분들의 일부는 전생에 수녀도 있었고 성적 불감증의 원인으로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선천적, 후천적, 카르마에서 비롯된 원인, 카르마와 상관없는 현생에서 만들어진 과업 등 여러 이유를 설명하고 있다. 그리고 부부관계에서 불화를 가지고 오는 이유 중 하나는 물질적 집착에 의한 이기주의가 근본적 원인이다. 케이시 리딩에서는 이 이기주의는 기본적 죄악이라고 끊임없이 얘기하고 있다. 사랑은 소유하는 것이 아니다. 사랑은 있는 것이다. 결혼은 대개 사랑이란 소유하는 것이라는 착각에서부터 시작된다. 결혼 생활의 무한한 습관은 이러한 사랑을 배우기 위함이다. 아주 멋진 말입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듣는 순간 이 책을 서술한 지나 서미나라 박사도 대단한 분이구나를 느꼈고 철저한 검증을 거쳐 나온 하나의 인문학적 시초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 영상은 바로 불륜과 이혼의 카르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